자, 다음 수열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구해라. 그러면 우선 봤을 때 얘가 무슨 수열인지 모르겠어. 우리가 아는 걸 해봐야 등차이면 등비잖아. 그럼 써보면 얘는 일, 얘는 십일, 얘는 백십일, 얘는 천백십일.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꼴이 아니지. 그래서 저와 같은 수열에서의 합을 구하려면 시그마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뭐부터 찾아야 돼? 일반항부터 찾아야 돼. 자, 얘를 갖다가 첫째 항 잡고 얘는 둘째 항이고 얘는 셋째 항, 얘는 넷째 항이야. 그럼 쭉 갔어. 그러면 n번째 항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일 더하기 십 더하기 십 제곱 더하기 십세 제곱 더하기 쭉 해서 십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까지 더한 것이 에이엔 일반항이겠지. 그러면 자, 일반항 만들어 봅시다. 어떻게? 이거 등비수열 합이잖아. 그쵸? 공비가 십이고 첫째 항 일이고 전체 n개. 맞나요? 그리 정리하시면 쟤는 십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 일이니까 십의 n제곱 마이너스 이게 일반항이야. 어. 어 그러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합은 결론적으로 뭐 되겠어? 시그마 n번째까지죠. k는 일부터 n번째 항까지의 구분의 십의 k제곱 마이너스 일인 거야. 될까? 그럼 얘는 주어진 걸 다음과 같이 살짝 바꿔 써주시면 십의 k제곱 마이너스 구분의 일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의 일이네. 그치? 그럼 뭐가 되겠어? 얘는 어차피 계산해봐야 n일 거고 요거는 뭡니까? 등비수열의 합이지 그냥 또. 그쵸? 그래서 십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 십에 십의 n제곱 마이너스 일 될 거예요. 됐죠? 자, 그리 정리하시면 뭐 나와? 두 개 곱해서 팔십일 분의 십에 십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쟤는 구분의 n이니까 아마 저기는 내용처럼 쓸 거면 얘를 이렇게 바꿔 써도 되겠네. 팔십일 분의 구 n이라고. 보면 다 했죠. 정리해서 팔십일 분의 요거 분배 분배 정리하시면 십의 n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구 엔 빼기 십 되겠지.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딴 거 없어. 일반항부터 먼저 만들고 시작하자. 나머지는 시그마가 알아서 해줄 거다. 됐죠?